할렐루야. 6월 4일 금요일 십자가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찬송가 309장 목마른 내 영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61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지은 비탄시로 자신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께 토로하며 지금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다윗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은 2절에 나오는 땅끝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극단, 가장자리, 끝, 가장 먼 지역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에게도 자신이 마치 유배당한 것처럼 예루살렘 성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으로 도망하여 와 있는 자신의 상황을 표현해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지금 그는 그곳, 바로 땅끝에서 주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 부르짖다는 말이 자신이 처한 고통스러운 상황, 절망스러운 마음의 상태로 인하여 좌절하거나 넘어지지 않고 기도함으로 그 모든 것을 해결해 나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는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절망적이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수 있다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의해 해결받을 수 있음을 다윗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인생의 낭떠러지 같은 상황에 처해 있지만 다윗의 절망감이나 두려움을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오히려 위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벼랑 끝에 서 있을지라도 결코 거기가 끝이 아닙니다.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께 부르짖는 자를 구원하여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사야 58장 9절을 보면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절망을 이겨내고 소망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누구도 해를 끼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3절에서 다윗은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불안과 공포가 가득한 세상이 되어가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안전한 피난처, 망대가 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견고한 망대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입술을 통해서 그 고백으로 살게 하시고 절망과 아픔과 인생의 낭떠러지 같은 상황에 처했을지라도 그곳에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부르짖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시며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가 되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문제 앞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